내 멍에를 매고 배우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샬롬. 예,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주무시는 분은 일어나 주시고요. 네, 잠이 너무 온다 그러면 뒤에 서서 말씀 들으시면 됩니다. 예, 저도 공부할 때 졸리면은 뒤에 나가서 많이 선생님 말씀 들었습니다. 예. 내 멍에를 매고 내게 배우라. 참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 그럼 우리들의 생활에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습관들, 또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따라야 되는 것들, 배워야 되는 것들, 알아야 되는 것, 이게 무엇일까? 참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은 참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쉼을 얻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안식을 가졌다. 예수 믿고 평안해지셨나요? 쉼이 있으시나요? 아유, 예. 아멘 하시는 겁니까? 예수 믿고 쉼이 있으시니까 지금도 다 늘어지시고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예수 믿고 따라간다는 것, 다시 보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성경을 자주 보고 이 말씀 안에서 다시 한번 묵상 속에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따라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 다시 보면은 말씀을 믿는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믿으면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 왜 그럴까? 예수님은 말씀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믿는 즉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믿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이 사실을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래요. 그 말씀을 함께하는 자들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는 거래요. 말씀을 읽는 자들은 하나님을 읽고 있는 거라는 거죠. 이 말씀 속에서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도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에게 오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예수님을 배울 수 있고 예수님을 알아갈 수 있습니다. 다시 보면 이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을 묵상한다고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성경을 보면 볼수록 우리가 아는 것은 하나님입니다. 예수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늘 묵상함을 속에서 이 묵상 속에서 하나님과의 그 만남을 바라보고 말씀에서 만나는 그 예수님의 그 크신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러니까 말씀 안에서 우리의 초점은 예수님 하나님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펴는 이유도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하여 성경을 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예배를 드린 모든 성도들도 무엇 때문에 이 자리에 왔는지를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고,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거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 저희 교회 오실 때 아, 오늘 점심 뭘까라고 생각하고 오시는 분 있으시나요? 예, 대답 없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어떤 분들은 점심 뭐냐고 하면서 교회 와서 그것만 집중해서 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예. 네. <laughs> 교회에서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저보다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보다 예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알아가는 그 지식, 그것이 바로 우리가 믿음 안에서 영적으로 성장하기 위한 그런 말씀 안에서의 기쁨의 그런 방법들을 우리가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다르게 표현하면은 그분의 제자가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고백을 통하여서 나의 구주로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곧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닫게 되고 우리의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됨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 또한 우리에게 오실 때 스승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많은 사람들을 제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특별히 12 제자를 삼아서 사도로 키워주셨습니다. 그들에게 말씀을 알려주시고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그들과 함께함을 통하여서 복음의 역사를 함께 이루어갈 수 있도록 예수님은 제자 사역을 열심히 행해 주셨습니다. 지금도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 또한 제자 삼은 그런 말씀의 선포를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한 일에 함께 우리는 말씀을 갖고 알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를 된다는 것은 다르게 표현하면 예수님이 나의 스승이 된다는 것입니다. 제자는 스승에게 배웁니다. 스승은 제자에게 가르칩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배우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이 알아감을 통해서 우리가 배움을 통하여 온전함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스승에게 배우고 훈련된 사람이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훈련된 사람으로서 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따라가고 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말씀과 함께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우리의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함께함을 통하여서 우리 영혼들이 새롭게 힘을 얻고 능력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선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영성, 우리가 무엇보다 우리 선한교회는 영적 성숙함을 이루는 교회로서 늘 말씀 안에서 묵상하고 또 성경 공부 속에서 그 말씀을 따라갑니다. 다시 보면은 우리가 예수님의 그 본을 받아서 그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들의 삶도 영적으로 성숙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은혜를 갖고 가는 그런 선한 성도들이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증거하지 못하고 확신이 없다면 우리는 말씀을 보지 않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의 영적 성숙함을 이뤄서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고 그 복음의 능력이 예수 안에서 그 천국의 진리를 깨닫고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우리 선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나가서 예수는 나의 힘이시요, 나의 능력이시요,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는 우리 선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무엇보다도 천국의 진리를 가르치기 위해 우리에게 학자로 오셨습니다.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학습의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신약 성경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이 어린 시절에 유월절에 가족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다녀오시다가 사흘간 어디로 갔는지 부모들은 예수님을 찾지 못했습니다. 근데 그 사흘 동안 예수님께서는 성전에 머무르면서 선생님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함께 배우는 장면들이 기록됩니다. 누가복음 2장 46절과 47절에 보면 사흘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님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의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지금 보면 예수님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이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갔다가 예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아니, 어디 간 거야? 분명히 같이 있었는데 그들의 발걸음 속에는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것도 며칠간 3일 동안 그들은 예수님을 찾지 못하고 그냥 가는 그런 갈래에 따라서 걸음을 걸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나중에 찾아보니까 주변에는 없었습니다. 친척들에게 물어보니까 예수님은 어디 간지 모릅니다. 결국 예수님은 어디 계셨냐? 성전에 계셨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은 계시는 곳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찾는 곳이 엉뚱하다는 것입니다. 늘 나와 함께 해주시고 나와 동행해 주시고 우리를 가르쳐 주시는데 우리는 엉뚱한 데서 마음의 안식을 얻으려고 하고 또 평안을 찾으려고 하고 또 문제의 목적을 가지려고 합니다.
주님은 늘 계시는 곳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발걸음의 목적지를 분명히 삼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주님을 찾아 경배드릴 수 있는 은혜로서의 그 모습을 가져야 합니다. 지금 예수님을 찾는 부모들의 모습이 사흘이 지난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누가복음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찾으니까 예수님이 선생님들과 그런 성경적인 이야기를 듣기도 하고 말하기도 하고 이렇게 놀라운 은혜의 지혜를 함께 나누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지금 선생님들과 함께 나누면서 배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은 그런 은혜의 영, 이사야 선지자를 보면 우리에게 학자의 영을 달라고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그 배움의 자리에서 학자의 영으로서 우리에게 증명해 주시는 은혜를 실천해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학습이라는 것은 뭐냐? 배우고 익힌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분명한 학습이라는 것입니다. 새가 나는 법을 배우고 걷는 것을, 뛰는 것을 배우고 지식으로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실천에 옮깁니다. 둥지에서 뛰어내립니다. 그리고 두 날개를 펄럭펄럭 흔듭니다. 그리고 활짝 피고 공기의 기류를 타서 높이 올라가기도 합니다. 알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미새의 그런 행동의 모습을 배우고 또 알고 이 작은 새도, 새끼의 새도 그것을 따라서 학습하고 익히면서 높이 날 수 있고 찾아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의 모습에 따라서 그 형상을 따라 살아가는 그 삶 속에 기쁨의 평안을 누리기 위해선 우리 또한 이 모습을 배우고 따라갈 때 우리 존재 스스로 하나님의 은혜의 자녀로서의 그런 모습이 세워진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자꾸 배우고 보고 따라가면 나도 모르게 내 모습이 그리스도의 모습과 같다는 것입니다. 옆에 분 보세요. 그리스도의 예수의 모습이 보이시나요? 거짓말하면 큰일 납니다. 그리스도의 모습이 내 안에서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도 아, 역시 그리스도인은 다르구나 라고 이렇게 인정받는 자녀들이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사는 곳에는 저번에 저 화성 근처에 살고 있었을 때는 제가 뭐 어디 교회 뭐 가까운 데도 아니니까 저를 누군지도 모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다닐 때 집 앞에 다닐 때 반바지 반팔에 모자 쓰고 그냥 홀랑홀랑 이렇게 다녔는데 나중에서 딱 인사를 하더라고요, 경비원들이. 그래서 예, 안녕하세요 그랬더니 아유, 안녕하세요 목사님. 나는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 나갈 때 반바지도 이거 조심해야 되겠네. 야, 이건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되게 고민이 되게 많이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기도하는데 답을 주셨어요. 네가 교회 차를 타고 다니니까 알고 있지. 이 외적으로도 풍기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모습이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그래. 그리스도의 자녀는 뭔가 달라도 달라. 그들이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에서 배우는 것을 학습하는 가운데 그들의 몸에 익히고 있으니까 걸어가도 성령 충만한 은혜의 걸음을 걸어가고 말을 해도 은혜롭게 하고 정말 이 모습이 온화함으로 서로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복음의 증거자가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존재가 정말 자연스럽게 예수의 말씀으로 스며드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들의 인생들 보면, 어르신들 보면 느낄 수 있습니다. 힘든 일이 있으면 아버지 찾아요. 저는 그 아버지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다른 아버지가 아닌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우리가 학습을 하고 알고 있으면 그 찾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은 마태복음 11장에서 28절에서 30절까지 말씀 보면은 우리를 초청하고 계셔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초청하시냐? 이 안식과 배움의 장터에 우리를 부르시는데 28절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다 오래요. 왜요? 쉬게 해주신대요. 쉼을 주신대요. 나는 마음이 어떻다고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이하면 너희 마음이 뭘 얻는다? 쉼을 얻을 것이다. 오늘 이 시간 정말 이 예배 시간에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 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30절 말씀 보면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초청해 주셨습니다. 왜 초청해 주셨냐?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초청해 주셨습니다. 근데 이 부르심에, 예수님의 부르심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앉아있는 사람들, 졸고 있는 사람들, 딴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 다 불러주신다는 것입니다. 왜요? 쉬라고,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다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오는 자마다 예수님께서는 쉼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 안에서 예수님께 배우고 예수님이 주신 그 안식 속에서 이 배움의 은혜를 누려갈 수 있는 삶의 안식을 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배움과 안식은 즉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배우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그 관계 속에서 우리의 마음의 쉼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배움의 차별도 없습니다. 구분도 없습니다. 누구나 예수님께 와서 배울 수 있고 마음의 안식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배움은 그럼 어떻게 우리에게 안식을 제공을 하는지, 또 이 배움에서 무거운 짐을 우리가 어떻게 벗을 수 있는지, 그러면 누구에게 이것을 맡겨야 되는지, 또 어떻게 배워야 하는지를 우리는 말씀 안에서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무엇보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학습의 영이 우리에게 함께함을 통해서 잘 배우고 삶에 적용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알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적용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놀라운 변화를 갖고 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학습의 영이 그런 예수님에게 배우는 영성을 함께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배우는 법을 알아야 한다는 거죠. 다시 얘기하면 학습하는 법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우리 학창시절에 열심히 한다고 해서 성적을 좋게 받지 못합니다. 어떻게 보면 같은 시간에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있고, 그 시간에 짧게 하고 쉬는 아이도 있습니다. 그럼 보면은 어떤 친구들은 이 학습하는 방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짧은 시간만 해도 성적을 크게 올립니다. 학습하는 방법 모르는 친구들은 열심히 하지만 성적이 안 오릅니다. 아무리 그냥 학창시절에 도서관에 밤을 새면서 그냥 늦게까지 공부를 해도 도서관 안 가고 수업 시간에 잘 듣고 선생님이 얘기하는 포인트를 딱딱 집어서 그것만 기억하는 친구들이 오히려 성적이 더 좋습니다. 왜 성적 얘기하니까 갑자기 숙연해지시는데 아시잖아요. 나는 열심히 했는데 성적 안 나오는데 저 친구는 참 조금 했는데 이렇게 성적이 잘 나올까? 왜냐? 우리가 학습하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학습 방법을 알게 된다면은 분명한 좋은 성적을 얻는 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것, 학습하는 것 잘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말씀 안에서 학습할 때 누구에게 배우느냐, 또 어떻게 배우느냐, 이것이 참 중요한데 이것을 가지고 우리의 삶 속에서 지혜로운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이 성경 말씀을 증거할 때 영의 아들 디모데에게 이것을 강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 배웠는지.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 보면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 배운 것을 알며, 누구에게 배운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확신을 갖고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바울은 그가 자기도 나의 스승 가말리엘에게 배웠다는 사실을 밝히면서 나는 내가 누구에게 배웠는지를 확실하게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 알아야 되는 것, 특별히 우리 선한교회 장로교 합동 측에 있어서 저도 총신에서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줄기가 분명하게 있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말씀을 듣고 함께 학습할 때 확신을 가지고 배울 수 있고 따라갈 수 있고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디서 배웠는지도 모르고 누구에게 배웠는지 만약에 이상한 데서 배웠다면 만약 우리 성도님들이 제가 말씀을 증거할 때 믿음이 있으시겠습니까? 아마 의심하고 잘 학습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처럼 확신을 갖고 누구에게 배웠는지를 분명하게 가리키는 사도 바울의 모습처럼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 말씀 안에서 분명하게 배울 수 있고 학습할 수 있는 지혜를 통해서 영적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쉼을 누릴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그것을 통해서 그 뜻이 무엇보다 내 뜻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받은 것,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것, 그의 지혜를 통해서 우리가 배운 학습을 가지고 증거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증거하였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1절과 12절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는 것이니라. 사람에게서 배운 게 아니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아 그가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학습하는 것, 배우는 것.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학습할 수 있는 지혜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아닌 다른 것, 다른 TV나 다른 책이나 다른 사람의 주장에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내 주장으로 내가 배웠다고 이야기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좋은 스승을 만나고 배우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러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아이들을 학교를 보낼 때 먼저 관심 있는 건 몇 반 됐어? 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반에서 야, 선생님이 누구시래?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왜 여기 관심이 있냐? 좋은 선생님을 만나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야기를 합니다. 좀 까다로운 선생님, 좀 안 좋은 선생님, 소문난 선생님 만나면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서 애가 학교 갔다 오면 야, 선생님 오늘 어땠어? 아이가 학교에서 얼마나 잘했는지가 궁금한 게 아니라 야, 선생님 어땠어? 선생님 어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이처럼 좋은 스승을 만나기를 참 얘기합니다. 잘 배우고, 만약에 어설프게 배운다면은, 잘못 배우고 어설프게 배운다면은 참 인생이 공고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까닭에 우리는 잘 배워야 합니다. 말씀에서 잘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건국 아버지인 벤자민 프랭클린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엉터리로 배운 이는 배우지 않는 이보다 더 못하다. 엉터리로 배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디서 듣는 거 그냥 귀가 쫑깃해가지고 아 그렇대 이렇대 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그런 모습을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나의 멍에를 메고 배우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이 말씀의 뜻은 무엇인가? 어떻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사실 예수님의 그런 삶에 있어서의 직업은 목수였습니다. 목수였기 때문에 나무를 잘 가꾸고 나무로 무엇을 만드는 일에 능숙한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멍에를 만드는 것, 멍에를 이렇게 씌우고 뭐 이렇게 제작하는 거, 이거 누구보다 잘 아는 거였고 제일 쉬운 일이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30절에 보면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내 멍에는 쉽다라는 뜻의 헬라어를 보게 되면은 크레스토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보면 이 멍에는 몸에 잘 맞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멍에는 수레나 가축들이 서로 이어지는 그런 모습으로 멍에를 메고 일할 때 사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소가 멍에를 메고 일할 때 그것이 잘 맞지 않으면은 이 소의 이 목 주변 등 쪽에 상처를 입게 됩니다. 그리고 일하기가 너무 힘들어합니다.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에는 이런 멍에를 나무로 만들었습니다. 먼저 가축을 데리고 와서 목수에게 보여줍니다. 아, 멍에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면 목수는 이 소의 그 사이즈와 그 크기 이런 걸 잘 재가지고 그 잘 다듬어서 나무로 멍에를 만들었습니다. 다 만들면 소를 불러서 다시 그들에게 씌웁니다. 얼마나 잘 맞는지. 그리고 씌우고는 딱 맞게 되면 그 소는 그 멍에를 메어도 상처 입지 않고 열심히 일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보게 되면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제일 좋은 멍에를 만드는 목수였다고 소문이 났습니다. 왜 그러냐? 예수님의 멍에는 모든 소, 가축들에게 잘 맞았기 때문에 그런 소문이 났다는 것입니다.
어미소가 이 훈련을 할 때 이 멍에를 메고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훈련을 할 때 같이 훈련을 시키는 아이소가 있습니다. 어린 소가 있습니다. 어미에게 이 멍에를 메우고 그 옆에 함께 어린 소도 맺게 합니다. 어린 소가 그 멍에를 메고 일을 할 때 이 어린 소는 힘을 거의 받지 않습니다. 어미소가 다 메고 일하니까 그냥 옆에서 따라가기만 하면은 그 멍에를 가지고 일하는 법을 자연스럽게 이 어린 소도 습득이 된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어린 소는 이 멍에가 너무 가볍습니다. 어미소가 다 들고 있기 때문에 그 모습의 가벼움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일하는 법을 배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듯이 내 멍에를 메고 배우라라는 것은 바로 어미소가 대신 멍에를 지고 우리는 어린 소와 같이 그냥 어미소의 옆에 붙어서 함께 가기만 하면은 그 멍에는 힘이 되지 않고 아주 나에게 기쁨이 될 수 있는 멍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내게 멍에를 메고 배우라 하신 그 말씀, 바로 어미소가 어린 소에게 멍에를 메고 일하는 법을 가르치듯이 우리의 삶 속에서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무거운 짐진 자들에게 나에게 나오라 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 속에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는 은혜, 나에게 딱 알맞는 멍에를 지어주시는 그 기쁨을 가지고 힘써주시는 은혜를 대신 힘써주시는 그 기쁨을 누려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딱 맞는 멍에를 씌워주십니다. 그 멍에에 따라서 그 짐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께서 주신 은혜, 대신 우리의 짐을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속에 참된 평안의 쉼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하면서 오늘의 삶도 기쁨으로 감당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무거운 짐을 가볍게 질 수 있는 은혜, 알고 있으면 그 무거운 짐을 주님께 내려놓는 기쁨의 실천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안식 바로 여기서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불러주십니다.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의 짐을 지리라 하신 그 말씀이 오늘의 삶 속에서 힘이 되고 내일을 향해 갈 수 있는 믿음의 발걸음이 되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